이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 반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사람이 변화되는데 이 불의하고 경건치 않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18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20절을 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은 창조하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능력을 다 알려주셨다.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그런데 불의하고 경건치 않은 사람들은 이것을 불신하고 또 고의로 거부를 하고 하나님의 보여준 이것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이 말씀에 보면 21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생각이 허망하여져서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 23절, 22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자기들은 스스로 지혜로운 채 하지만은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23절에 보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 썩어지지 아니할 영화로운 하나님에 대한 영광을 오히려 사람이 부어서 만든 그런 피조물로 만들어버린, 그것을 우상으로 바꾸어서 섬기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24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이 몸을 서로 욕되게 하려 하셨다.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섬기는 자를 하나님은 그 죄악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그것이 그들에게 심판이 된다는 겁니다. 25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본래 누구냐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인간이 얼마나 미련한가, 죄인 되었다. 칼빈의 5대 교리에 보면 전적으로 부패된 존재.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된 존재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 되지, 인간은 아무런 가망이 없는 100% 전적으로 부패된 존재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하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리석기 때문에, 우리가 진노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진노의 아래에 있는 그런 죽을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보면, 베드로가 이제 은혜 받을 때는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난 뒤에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세요. 그럴 때 이제 베드로가 지자리를 찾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맛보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핀 수초로 그를 정결하게 해주고 난 뒤에 이제 담대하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 내가 얼마나 가치가 없는 100% 전적으로 부패된 존재다. 썩어질 존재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무서움, 하나님의 그 진노의 엄중함을 깨닫고 날 때 비로소 이 사람이 하나님의 복음이 얼마나 복음, 굿뉴스, 좋은 소식이 되는가, 얼마나 그 복음이 나를 은혜되게 하는가. 은혜라는 건 그 공짜로 선물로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 솔로몬의 편지가 세 개입니다. 솔로몬의 성경이 세 개인데 그걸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사랑을 담복받고, 솔로몬의 원래 이름이 여디디야거든요. 사랑받는 자 여디디야. 솔로몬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그가 사랑받은 자 여디디야로서 하나님과의 그 사랑을, 주 안에서의 그 아름다운 사랑을 노래한 게 아가서라. 가장 그 하나님의 사랑을 농밀하게 표현한 것이 아가서고, 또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기록한 성경이 잠언서잖아요. 근데 전도서 가면 분위기가 확 다릅니다. 전도서는 노다지 주제가 헛되다는 거예요. 뭐가 헛됩니까? 하나님을 떠난 성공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없는 어떤 건강, 축복, 성공 이런 건 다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헛되고 헛되고 헛된 거예요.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솔로몬의 그 인생을 전체적으로 흘러가면서 주 안에 있을 때의 그 사랑 아가서 주님 주신 지혜 잠언서. 그러나 자기가 임금도 해보고 부귀영화를 다 누려봤지만은 하나님을 떠난 어떤 성공이나 이건 다 도루묵이다, 헛되다는. 여기에 인간의 어떤 능력이나 이런 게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하나님의 복음이 없는 상태에서는 다 진노의 대상이다. 그것을 뼈저리게 느낀 사람만이 아, 예수님께서 나를 살려주신 유일한 존재다. 주님의 은혜, 복음의 은혜가 아니고 우리가 살 길이 없다. 진노의 대상이 되는, 아니 그대로 그냥 방치해두는, 버려두는 그 자체가 심판이 되잖아요. 그런 죄악 가운데 내버려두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음이 임한 거예요. 우리가 똑똑해서, 우리가 가망이 있어서 복음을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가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택정, 예정 미리 정하시고, 미리 정하신 자를 부르시고, 부르신 자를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를 영화롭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먼저 이 세상을 사랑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내같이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어주심으로 하나님의 먼저 하는 사랑, 일방적인 사랑, 그 은혜, 그 복음, 그것을 복음을 믿어서 우리는 구원받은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진노의 대상이 아니라 진노의 자리에 떨어져서 그대로 내버려 두어서 망하고 말 그런 썩어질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히 로마서가 이게 수준이 높은, 로마서 초반에 아주 어려운 말씀이에요. 죄인의 자리, 그런 진노 아래 있는 그런 썩어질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그런 전적으로 부패한 가망이 일도 없는 그런 자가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믿음의 반열에 들어서서, 야, 우리는 복음을 받아들여서 복음으로 인하여서 구원받을 존재가 되었다. 앞에 쭉 나오는 진노 아래 있는 전혀 가망성이 없는 썩어질 존재, 하나님이 그대로 그냥 방치해두는 그 자체가 심판으로 끝이 나는 그런 무가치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받아들여서 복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의 반열에 서서 우리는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지 영원한 형벌에, 지옥에, 영벌에 떨어질 존재가 아니라 진노 아래에 있는 자가 아니라는, 이 진노의 아래에 있는 죄의 결과의 그 엄중한 심판과 대조했을 때 내가 얼마나 복된 사람이냐 이게 나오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무가치한 존재인가, 나는 썩을 죄인이라는 걸 깨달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공짜다, 선물 보따리다, 이게 너무나 귀한 거라. 내가 똑똑해서 내가 찾아가서 하나님을 믿어주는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택정해서 사랑해서 복음의 빚진 자가 되고 또 복음의 통로가 되고, 어제의 말씀처럼 온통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복음으로 인하여 로마를 바꾸어 놓고, 로마 제국은 무너지고 없지만은 복음은 지금도 영원히 흘러가는 거잖아요. 그 시대의 수도 로마를 향해서 가고자 애를 쓰는, 관광하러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로마의 수도에 뭐 여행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 전하려고 바울이 애를 쓰는데, 그만큼 이 썩어질 진노 아래 있는 인생들을 살리는 것이 복음이라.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옮겨주는 것이 영광스러운 복음이니까, 복음을 위해서 미련한 인생들에게 복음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깨우쳐주고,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신분인가, 진노의 아래 있는 자가 아니라 복음의 은혜 입은 자다, 복음의 대상이다, 복음을 받아들여서 구원받은 자다, 이것을 감사하면서 우리도 의미 없는 자리, 썩어질 자리, 진노의 자리가 아니라 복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또 복음의 통로가 되는 이 기쁜 소식을 사랑하는 가족들, 코로나 때는 보니까 직계 가족들에게 전도를 하는, 외부 사람들 잘 못 만나니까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직계 가족 이리저리 합쳐서 사위하고 10명만 해도 의인 10사람이 된다 그러잖아요. 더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썩어질 자리, 진노의 자리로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은혜의 자리로 나오게 하는 그 부분에 우리도 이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 진노의 대상이 얼마나 끔찍한가, 이거를 복음을 통해서 가르쳐줘야 된다. 복음이 그것과 대조적으로 해서 귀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우리도 복음의 빚진 자로서 복음의 통로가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노의 자리에 있어서 영원한 형벌의 그런 존재인 무가치한 인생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변화가 되고 새 생명을 얻고 영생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사도 바울이 오늘 진노의 자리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설명을 하면서 우리에게 복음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듯이 저희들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통로가 되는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값이 얼마나 끔찍한지, 진노의 자리가 얼마나 무서운지, 인생이 얼마나 엉뚱한지, 창조주 하나님을 썩어질 우상을 만들어서 그걸로 대체를 하고 버려진 심령으로 지날 수밖에 없는 미련한 인생을 우리 주님 복음으로 살려주시고 복음으로 변화시켜 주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도 이 복음에 감격해서 복음의 통로가 되는 삶을 계속해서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덕천성전, 하명성전, 드림성전 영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일일이 하감하여 주옵시고 복음에서 이탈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순수 복음, 구원에 이르는 복음, 능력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서 험한 세상 코로나 한복판에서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삼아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주여 종일토록 붙들어 주옵시고 또 벌써 주말입니다. 한 주간을 지켜주신 하나님, 또 다음 한 주간은 개학을 하는 또 자녀들을 위한 특별 새벽기도회를 하려고 합니다. 온 가족 새벽기도, 온 새벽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우울한 코로나 블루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계속되는 코로나 정국 가운데서 주의 자녀들에게 새 힘을 주시옵소서. 진노 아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은혜 아래 있는 복음의 존재임을 다시금 깨우쳐 주옵시고 저희들도 이 기쁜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주의 백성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